시편 백사십구 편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일 절부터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세요. 아멘. 추운 날씨 가운데 더 뜨겁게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침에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울산이란 도시도 영하 팔 도를 찍을 수 있구나라는 걸 보면서 놀랐는데 체감은 영하 한 십삼 도, 십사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감기 걸리기 쉬워요. 여러분들 정말 각별히 건강 유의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요. 어, 뭐 새벽에도 저희 그 미, 뭐 믿음의 동역자들, 어, 그 목사님들이 새벽 카톡방에 시끄러워요. 서울 경기권에 있는 사람들 영하 십오 도라고 하더라고요. 야, 영하 팔 도야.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라면서 왔거든요. 여러분들 어, 건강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백사십구 편 보면은요, 좀 뿌듯한 게 있어요. 어, 제 성경책은 백사십구 편에서 한 페이지만 이제 넘어가면 야, 드디어 잠언이다 생각이 들어요. 시편 일 편 시작할 때 야, 이거 언제 끝내나 싶었거든요. 백오십 편입니다. 무려 백오십 편. 여러분들 네 달 달려오신 거 아세요? 네 달. 그래서 야, 하나님 이거 언제 끝냅니까? 주님 도와주세요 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백오십 편 한 편만 남아 있다라는 것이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정말 힘든 과정 가운데 시편을 묵상하게 됐는데 이 시편을 통해서 많은 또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계속해서 우리가 백사십구 편을 보게 되는데 백사십구 편도 역시 마찬가지로 할렐루야로 시작을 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찬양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시편 백사십육 편, 칠 편부터는 노래 하나가 떠오른대요. 어떤 노래냐면 할렐루야 하는 그 노래 있죠. 그 찬양이 떠오른다라고 하더라고요. 맞는 것 같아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노래인데 백사십구 편의 신앙 고백은 한 가지 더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들 이 절 보십시오. 우리가 대충 아무렇지 않게 넘어왔겠지만 이 절을 보시면은요, 이 시편 백사십구 편을 썼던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맞아들였는지가 나와 있거든요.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을 어떤 특별한 대상으로 인정하고 있는 바가 있습니다. 뭘로 인정하는 것 같아요?
지으신인데 왕, 그들의 왕으로 인정했어요. 내 왕, 우리 왕, 나의 왕으로 지금 인정하고 있는 거거든요. 온 우주 만물의 왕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왕은요, 그 백성 가만두지 않습니다. 왕은 그의 백성들을 돌보시고요, 왕은 지키시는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왕을 찬양하자예요. 왕을. 나의 왕 되신 분을 찬양하자. 이게 참 귀한 말씀입니다. 그 왕이 백성들을 어떻게 하신다? 나와 있어요. 사 절. 사 절은요, 여러분 전체를 다 밑줄 그으셔야 됩니다. 그 왕이 그 백성들을 어떻게 지키시고 인도하신다 나와 있어. 사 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왕이 어떻게 한다? 그 백성을 구원으로 인도하신다라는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얼마나 귀한 말씀이에요. 그 백성이 아무리 절망 가운데 있다라고 할지라도, 슬픔 가운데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 백성을 가만두지 아니하시고 기뻐하시면서 구원으로 인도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십시오. 믿어져야 됩니다. 믿어져야 돼요. 우리들은요, 저와 여러분들 믿는 자들을요 가만히 두지 아니하시고 넘어져 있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일으켜 세우시고 구원의 문으로, 구원의 길로 반드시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이거 믿어야 돼요. 이거 믿어야 돼요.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몰라요. 우리가 하나님을 그래서 왕으로, 나의 주님으로 모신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좋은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놀랄 일이에요. 대단한 일이에요. 왜? 사람들은요, 밑지는 장사 안 해요. 절대 안 합니다. 손해보는 장사 절대 안 하는데요. 이거는요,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한다라는 것은요, 누가 봐도 이건 하나님이 밑지는 장사예요. 손해보는 장사예요. 안 해도 돼요. 그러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할 때는요, 그의 응당, 대가가 비례하는 무언가가 하나님께 주어져야 돼요. 우리가 뭘 줘야 됩니다, 하나님께. 그러면 우리가 구원으로 인도받기 위해서 그 통행세를 지불해야 되는데 그것에 필적할 만한 무언가 드릴 만한 거 여러분들 갖고 있는 거 있으세요? 뭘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래야지 구원으로 가는데 그 열쇠를 주신다는데, 그러면 여러분들 드릴 거 있어요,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뭐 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이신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에게, 그의 백성들에게 구원을 주신답니다. 여러분 그 구원을 반드시 누리시기 바랍니다. 누리기만 하면 돼요. 누리려면 뭐 하면 돼요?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참 쉽죠. 믿기만 하면 된다니까. 이 쉬운 길을 근데 사람들이 안 한다라는 게 참 가슴 아픈 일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안타까운 거, 내가 믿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믿는다고 고백을 하는 순간 무슨 일이 발생되느냐? 세상살이가 힘들어져요. 이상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고 고백하는 순간부터 삶이 정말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 주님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뭘 당하게 되냐면 영적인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어제 우리 수요 예배 시간에 우리의 삶이 뭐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냐면 영적인 전쟁터라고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순간 우리의 삶이 평온하지 못하고 전쟁터로 변합니다. 마귀가 집요하게 성도들을 괴롭힙니다. 죄를 짓게 만들고요, 무너지게 만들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고통과 근심 속에 만들어요. 참 안타깝죠. 그래서 성경은 말하지요. 사탄 마귀가 우는 자와 같이 막 돌아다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너무 약해요. 정말 약해. 이겨내기가 어렵습니다. 강한 척, 우리가 강한 척 백날 하는데 정말 무너지기가 쉬운 게 사람이에요. 근데요, 오늘 말씀, 사 절 말씀 의지하시면은요, 용기를 얻을 수 있어요. 왜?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믿기 때문에. 누구를 믿어요? 왕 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절 끝자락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절 끝자락도 여러분들 밑줄을 그으셨으면 좋겠는데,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나의 힘을 의지해서 즐거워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믿는 돈을 통해서 즐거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명예나 권세를 통해서 즐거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딱 하나, 내가 믿는 그 왕으로 말미암아서 즐거워하면 된다. 왕이 누구니까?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 백성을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그 백성을 기뻐하셔요. 기뻐하는 그 존재가 쓰러져 있는 것을 누가 봐요? 내 자녀가 넘어져 있는 거 보면은 당장 달려가서 이렇게 세워주고 싶은 것이 부모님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왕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믿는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지금 우리 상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끝자락에는 우리에게 승리를 반드시 주신답니다. 여러분들 그 옆에다가 메모 좀 해두십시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말씀이에요. 왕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뭘 약속해 주셨냐면 승리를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이기게 만들어 주신답니다. 그러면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처럼 뭘 해야 돼요? 승전고를 불러야죠. 승전고를. 승전고가 뭐죠? 찬양하라. 찬양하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찬양하라.
진짜 믿는 성도들은요, 진짜 하나님을 왕으로 성, 섬기는 사람들은요, 그 느낌이 있어요. 딱 만나면은요, 느낌이 있어요. 그 아우라라고 하죠. 그 기운이 있어요. 자신감, 기쁨, 환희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을 보면은 대번에 이런 말이 나와요. 야, 저 사람은 진짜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 야, 저 사람은 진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구나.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예배 시간마다 서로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세요. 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요, 그 느낌이 있거든요. 기운이 느껴져요. 하나님과 내가 동행하는 자인데 어찌 마귀와 사탄이 나를 괴롭힐 수 있겠는가? 없다. 나는 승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이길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결국에는 승리를 주신다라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자부심을 갖고 믿는 자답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이 마지막 끝자락의 말씀은요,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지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구 절 한 절만 함께 볼까요? 백사십구 편 제일 끝자락에 있는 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아멘. 구약 시대에는요, 재판을 누가 하는 줄 아세요? 왕이에요. 왕이 판결을 내립니다. 근데 이 판결 구 절 말씀 보면은요, 그 왕이 판결을 내리면서 백성들에게 무엇을 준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영광을 주신답니다. 영광을 주신대요. 성도들에게 영광을 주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이 찬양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라고 하는 고백의 내용이 담겨있는 찬양이어야 돼요. 그런 찬양을 올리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마음이 힘들고 삶의 어려움이 찾아오고 때로는 영적인 공격이 있을 때에 우리가 분별을 잘 해야 돼요. 어떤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안개가 자욱할 때가 있어요. 안개가 자욱할 때. 우리가 운전할 때 보면 어떤 특정 지역을 가면은요, 앞이 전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앞이 자욱할 때 답이 없다라고 그러면 비상등을 켜놓고 차를 멈춘다고 하죠. 근데 그 안개에 특징이 있대요. 사방 한 십 미터 정도 안개가 자욱하게 깔려 있으면은요, 이 십 미터 정도의 안개가 자욱하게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의 자욱한 안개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물의 양이 얼마나 될까요? 한 컵이면 된대요. 이 한 컵. 한 컵이면.
이게 뭘 의미할까? 한 컵의 물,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래요. 물 한 컵 정도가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자욱한 안개가 언제 없어지냐면 햇빛이 뜨기만 하면 이게 없어진대요. 별것도 아닌 그것이 우리를 괴롭히지만 햇빛만 뜨기만 하면은 모든 것이 사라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별것도 아닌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저 햇빛 뜨면 없어지는 그 존재로 인식하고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겨라. 그러면 그 문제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실 일이 없습니다. 이것이 진짜 우리가 믿어져야 됩니다. 믿어져야 돼요. 우리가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그런 말씀, 이 말씀을 또 의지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이것도 메모해 두시면 좋겠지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거는 쉬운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보배를 어디에 가졌으니 아시는 분? 질그릇에 가졌으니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약하다라는 이거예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 말씀 보면은요, 우리 보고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 보고 질그릇이래요. 질그릇. 그냥 흙으로 물 묻혀가지고 만든 그릇이라는 거죠. 약하디 약한 그릇이죠. 조금만 힘을 주면은요, 뭉개지고 흐트러져요. 우리가 약한 거예요. 별 쓸모도 없는 질그릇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약한 존재랍니다. 근데 이 질그릇, 질그릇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중요하니까 나만 바라보기 때문에 내 질그릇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나를 바라봅니다. 근데 이 말씀에 따르면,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따르면요, 중요한 것은 질그릇이 아니라는 거예요. 질그릇 위에 뭐가 있어요? 보배가 있어요. 보배가 있어요. 우리는 보배를 잘 못 봐요. 왜? 내가 중요하니까 질그릇만 보죠. 근데 사실 우리 마음속에 품고 있는 질그릇을 바라봐야 될 것이 아니라 무엇을 바라봐야 되냐면 내 손 안에 이렇게 포개고 있는 이 가운데 뭐가 있냐면 보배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보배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죠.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데 질그릇을 바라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질그릇 가지고는요, 세상 이길 수가 없어요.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승리할 수 없어요. 찬양을 못합니다. 근데 우리는 힘이 없지만 질그릇이지만 이길 수 있어요. 왜? 우리는 예수님을 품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왕이시니까 다 이길 수 있거든요. 왕이신 예수님을, 보배가 되신 예수님을 잘 품고 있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아까 이어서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이어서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 말씀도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를 품고 있는 자가 누릴 수 있는 은혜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쓰러진다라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다시 예쁘게 만들어 주셔서 세상 권세들을 이기게 만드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마음 중심에 혹시 예수님이 있으십니까? 하루 종일 예수를 품고 잊지 않고 사셔야 돼요. 순간순간 우리는요, 망각의 동물이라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잊어버리면 뭐가 되는지 아세요? 제일 먼저 실수하는 거, 마음에 다른 것이 들어오고요. 다른 것이 들어오면은요, 다른 생각을 하고요. 다른 생각을 하면 뭐가 되느냐면 다른 말을 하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답게 말하지 못하게 돼요. 그러면 순간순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있는 자로 살면은요, 다른 생각을 못해요. 예수 그리스도만 생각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만 나와요. 그러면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저도 그런데요, 제일 부끄러운 게 뭐냐면 내 마음속에 보배를 품지도 않았으면서 보배를 품은 것처럼 행동할 때가 있더라고요. 속은 성질이 부글부글 하는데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게 태어난 척 지낼 때가 있더라고요. 죄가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 속으로 꾹꾹 눌러 담아요. 이게 정말 부끄러운 일이더라고요. 숨기고 감추고 누르고 마치 내가 보배를 품은 사람처럼 행동할 때가 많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이 죄악들을 꾹꾹 눌러 담으면서 겉으로는 예수 믿는 사람처럼 말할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로 믿는 사람은요, 제대로 믿는 사람은요, 이게 피곤할 일이 없어요. 가진 척, 믿는 척 할 필요가 없어요. 누를 일이 없어요. 감출 일이 없어요. 왜? 예수 믿으면은요, 여기 있는 것을 그냥 끄집어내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그냥 마음 편하게 끄집어내기만 하면 돼요. 드러내기만 하면 돼요. 숨길 필요가 없어요. 왜? 드러나봤자, 드러나봤자 뭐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내 왕이신데 이걸 드러내면 얼마나 좋아요. 이게 믿어지면은요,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만 있다는 게 믿어지면은요, 여러분 찬양이 절로 나옵니다. 찬양이 절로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만 모시면 됩니다. 오늘 시편 백사십구 편의 말씀처럼 이 고백을 했던 사람처럼 찬양이 절로 나와요. 할렐루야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승리할 것이라고 이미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간절히 부탁을 드리는 것은요, 하루 종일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대로 예수님이라는 단어를 내 마음속에 품고 있는 그 예수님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나는 죽고요, 나는 죽어버리고요, 예수로 사는 자로 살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 올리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때에 하나님은요, 세상을 이기게 만들어주시고 마귀를 이기게 만들어주시고 슬픔을 이기게 만들어주시고 이거를 넘어서게 만들어주셔요. 왕이신 예수님, 우리 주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면 그게 가능합니다. 오늘 백사십구 편 말씀을 잘 묵상하십시오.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났던 이 찬양. 이 아침에 하루를 시작할 때 할렐루야로 시작하면서 예배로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를 마감하면서 잘 때 할렐루야로 찬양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면 됩니다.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다라고, 보배가 있다라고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그거 하나면 됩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만을 찬양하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섰습니다. 할렐루야로 외치고 싶은데 할렐루야가 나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보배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을 주장하시어서 온전히 할렐루야를 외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시작부터 끝까지 주님을 찬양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을 믿고 주님을 찬양할 겁니다. 승리의 영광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할 겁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겁니다. 시시각각 하나님을 잊지 않고 주님을 찬양할 겁니다. 찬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죄를 이기게 해주시고 우리의 육신을 이기게 해주시고 세상을 이기게 해주시고 승리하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누가 그렇게 했느냐? 왕이신 주님이 나를 그렇게 만들어 주었노라 라고 세상 앞에 자부심을 갖고 일어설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